아, 지옥이다, 지옥.
지옥이야?
어. 오늘 모처럼 낚시를 나왔는데, 아, 이 압력밥솥 안에 들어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라고나 할까? 엄청 찝니다. 지금 이렇게 타프 설치하고 그 밑에서 보트 세팅하고 있어요. 이 오늘 제안 루이스원 만성님께서는 삼육공, 이글 삼육공, 그리고 저는 짬낚보트 이공공 짬낚보트입니다. 제우스 이공공 짬낚보트. 오늘 밤낚시만 좀 해볼까 해서 왔는데, 야, 지금 다섯 시가 넘어 여섯 시가 다 돼가는데도 햇볕이 강렬하게 내리쬐고 있습니다. 이야, 엄청 덥네요. 어떻게 다시 접어서 집에 가야 되나? <laughs> 에? 브라더, 어떻게? <laughs> 어, 장난 아니야. <laughs> 어.
난 되게 맡기겠어.
아, 땀 흘리는 거 봐. <laughs> 야, 브라더, 내 얼굴 다 익었다고. 시뻘게. 어?
잘 익었네, 아주.
아우, 땀 흘리는 거 봐.
어, 아주 아주 안성맞춤하게. 안성맞춤하게 노, 어렵, 잘 익었네.
<laughs> 어? 어, 나 진짜. 와. 응? 배도 고프고 큰일 났네. 땀 흘리니까 배고파. 아, 오늘 이 땀에 보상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하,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거의 다 했는데 낚시는 좀 이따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아직 해가 지지 않아서 굉장히 뜨겁습니다. 좀 더 좀 해가 좀 서편으로 좀 완전히 기운 다음에 낚시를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아, 참 대단한 인간 승리야. 에어컨이 그립지 않아? <laughs> 알겠어요? 누가 이 줄을 그냥 다 저렇게 해놓은 거야 도대체? 에이, 나쁜 사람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물가에서 인사드립니다. 그간 삼 주 동안 물가를 찾지를 못했어요. 그간 너무 더웠죠. 폭염도 심했고 또 아무래도 무엇보다도 이 곳곳에 비가 많이 와서 좀 피해를 입은 곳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주로 찾아가는 서태안권 필드도 많은 비로 인해서 좀 많이 피해를 입은 상황이라서 선뜻 낚시를 나갈 수가 없는 마음이었어요. 보트 세팅하고 잠시 휴식을 취한 다음에 들어왔는데 이제 깜깜합니다. 미리 들어오려고 했는데 너무 더워서 해가 좀 떨어진 다음에 들어왔는데, 야, 이게 지금 이게 쉽지가 않아요. 지금 여건이 이게 제가 음, 대류가 굉장히 심하고요. 기포 현상까지 같이 있어서 이 채비를 던지기 무섭게 떠오릅니다. 떠오른 상태에서 이제 흐르죠. 굉장히 힘든 낚시를 지금 하고 있어요. 해마다 지금 여름에 이제 고수온기가 되면 이런 현상들이 빈번하게 일어나는데 굉장히 낚시하기 어려운 까탈스러운 그런 여건입니다. 제가 이 짬낚보트 위에서 텐트도 없이 낚시를 하고 있는데도 불어오는 바람이 후끈후끈합니다. 이 선풍기를 지금 틀고 제가 있는데도 선풍기에서 나오는 마-, 바람마저도 엄청나요. 선풍기를 지금 굉장히 최대한 속도를 올려놓고 있는데도 찬바람 대신에 주변에 있는 습하고 뜨거운 바람을 계속 빨아들이고 있습니다. 아, 낚시하기 너무 힘드네요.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붕어 얼굴을 볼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좋은 녀석으로 몇 마리만 보면 되는데 어떨런지 모르겠습니다. 열심히는 해보겠습니다. 야, 이게 날이 진짜 뜨겁긴 뜨거웠나 봅니다. 물속에 생명체가 전혀 움직임이 없습니다. 지금 가끔 라이징하는 고기들은 있는데 잡고기도 와서 건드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대류는 조금 초저녁보다는 많이 잦아들었어요. 찌를 쳐다볼 수 있을 정도는 되는 것 같은데 그래도 물밑 상황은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대류가 좀 한창 있다가 조금 잦아드는 게 보이면 그, 그와 동시에 입질이 들어오는 게 이 여름철 낚시인데 오늘은 아예 움직임이 없습니다. 이러다 앞으로 우리나라의 이 붕어라는 생물이 아예 없어지고 다른 열대, 열대성 어종이 나오는 건 아닌지, 그만큼 지금 기후가 굉장히 심각한 것 같습니다.
이건 언제 닦어? 아유,
그러게, 씨.
고기도 못 잡고 이런 물때 닦으려면 엄청 짜증나.
나는 회사 가서 다시 풀라고.
아휴. 저기 만성님 얼굴 봐봐.
아유,
<laughs> 응?
집에 있으면
그,
불과 열두 시간 만에 사람이 이렇게 망가져.
답답하다 오더만.
저,
언제는 집에 있으면 답답하다 오더만.
응?
이제 와서는 뭐.
저기 생선 좀 잡았어요?
꽝입니다요.
아, 그래도
그, 어찌요? 생선 좀 잡았어요?
저 잡았어요. 저 잡았어. 이거 드세요. 이 다 익었어. <laughs> 어?
아니, 십 분 더 익혀야 되는 거.
아, 그렇네. 이게 이제 쉽시다. 네? 쉬시자고요. 아시겠어요? 네. <laughs> 옥수수를 반을 잘라 먹어. 그게 참게라고요?
어, 저기 낚싯줄 또 몇 번 썰렸어. 나 낚싯줄.
참게예요?
그 저기 뭐 목줄 목줄이 두 번이나 잘렸어.
목줄 두, 두 번, 아니 목줄이 잘린 게 봉돌이 없어졌다는 거잖아.
아니, 바늘.
바늘 목줄 어디 걸린 것도 아닌데
어. 어. 목줄이 싹 잘렸어.
들으니까 없어져 있어요? 옥수수?
어.
야, 참게가 이제 옥수수도 먹는구나. <laughs> 꽝맨.
아, 빵면 맞아.
아유, 힘들다.
뭘만 해요?
네, 먹기만. 다음 주 어디 갈 거예요?
먹기만. 아니, 가온 좀 붙여주고 먹기만 하면 뭐해. 계기를 잡아야지.
<laughs> 다음 주 어디 가실 거냐고?
자, 휴가, 휴가.
휴가? 아, 형님 다음 주 휴가요?
휴가요.
어, 좋은데 잡아요. 너무 힘들다. 오늘은 낚시 끝.
맞아. 아이, 하루만 하기 잘했어.
삑! 끝!